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왐토큰 코인입니다. 자, 우선 이 왐토큰 같은 경우에 팔월 이십오일, 자, 바로 내일이죠. 자, 내일 빗썸에서 거래 지원이 종료가 되며 상장 폐지가 될 예정인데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상폐빔, 이 상폐빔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서 털어내야 되는지, 자, 우리들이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지가 좀 가장 궁금하실 텐데, 자, 실제로도 지금 이 왐토큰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문의를 좀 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자, 그러나 현재 왐토큰 사십육 퍼센트가량 이 폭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왐토큰 여러분들이 좀 기대하시는 이 상폐빔 수익, 이 상승 수익이 좀 나올 거라, 나올 거는 좀 힘들 거다라는 말씀을 좀 미리 좀 드리겠고요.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손실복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상승 구간이나 이 최대한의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끔 제가 이 왐토큰 관련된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자, 우선 여러분들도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지금의 코인판은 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, 이 시세가 변동된다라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겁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이 왐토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국내 거래소인 빗썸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나오고 있는 김치코인 중에 하나인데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국내 세력에 의해서 좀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, 이 결국에는 국내 세력들, 이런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, 제가 이전에도 상장 폐지됐던 뭐 넴코인이나 스톰엑스코인, 뭐 알렉스코인, 레버파이코인 등등, 자, 이런 많은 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고점에 물려서 상장 폐지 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많은 문의를 좀 저한테 주셨는데요. 제가 알려드린 이 정보로 어느 정도 손실 복구하시거나 여러분들 고점 탈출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이 정보 한번 빠르게 받아보셔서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이 손절하지 않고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왐이라고 딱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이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. 이 정확히 왐이라고 딱 한 글자 문자 보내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. 그래서 나중에 급등 또는 급락이 나오고 나서 뒤늦게 그때 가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기보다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릴 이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좀 자세한 좀 설명이나 이런 피드백, 컨설팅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난 뒤에 그 뒤에 여러분들의 평단가나 좀 자세한 상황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개개인 케이스에다 맞춰서 좀 빠르게 백 퍼센트 무료로 답변을 좀 드리고 있고요. 꼭 물려있는 홀더분들만이 아니라 왐토큰 이제 이 상장 폐지 이것을 좀 노리고 이 상승 구간에 따라서 어느 정도 좀 털어먹고 가시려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, 그런 분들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이런 자료를 토대로 좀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실제로 제가 직접 차트와 비교를 해가면서 확실하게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자료를 한번 받아보시고 크로스 체크까지 진행하시고 나면 훨씬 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.
자, 저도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힘들었지만 이 구독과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왐토큰 여러분들 빠르게 자료 받아서 받아보셔서 좀, 좀, 조금이라도 더 좋은 수익 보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를 들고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